너 페이 안 줘, 오늘? 자, 사 쿼터 이어서 좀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대 이십일입니다. 일 쿼터 십사 대 영으로 시작했던 경기. 하피이글 두 쿼터 동안 구 점 넣었어요. 아이고.
이제 몰라요, 이제 게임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아니, 아니야. 너무 반대로. 여기 사 쿼터 여기 출신데. 일로 와. 일로 와. 어, 일로 와. 일로 와. 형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야? 내가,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야?
연락 안 되는 거.
연락 안 되는 거지. 일로 와. 일로 와. 내려와. 내려와. 아니, 그니까, 뭐, 이유가 되면 내가 뭐라고 안 하잖아. 내려와. 근데 왜 연락을 안 받고, 연락도 없고, 거기다 거기 연락했더니 연락 안 받더니, 거기다 리플 남겼다며. 왜 그랬냐? 뭐 떨어졌냐? 네가 여기 엠씨야? 일로 와. 너 떨어졌냐? 발표났지? 그럴 것 같아.
이번 루키를 마지막으로 당분간 가중.
그래야 될 것 같다. 알았어, 올라가. 그럴 것 같더라. 딱 느낌 왔어, 내가. 내가 왔잖아.
엄마 그리고 형한테 전화를 했어야지, 엄마. 술 한잔 사달라고. 그래서 눈이 그렇게 부은 거야?
오늘 뛰면 안 되겠다, 내가. <laughs>
잠을 몇 시간을 잔 거야, 저거?
오늘도 스피드 있어요?
어, 다음, 그니까, 요거 말고 열한 시 경기.
열한 시.
채, 떨어졌네요. 아유, 어떡하냐. 야, 양팀 다 진짜 팀제이 박스아웃 안 해요. 그죠? 와, 경기 동영상 보시면서 한번 박스아웃 몇 번 했나 한번 세어보세요. 제 기억상으로 한 번? 아, 장준영!
그래서 저, 저렇게 어찌 보면 좀 단순한 플레이가 오히려 지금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동점입니다.
너무 만들려고 하다가 오히려 플레이가 좀 엉키는 상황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야, 저, 경기 처음으로 동점입니다. 시작하고 나서 하피이글 일 쿼터 십사 대 영으로 앞섰는데 양희상, 야!
또 장준영 선수거든요.
야, 야. 근데 양희상이 혼자 할 수 있는 것도 한계가 있어. 헤라클레스도 아니고.
지금 이제 혼자 하는 게 너무 이제 들켜버려서 장준영 선수가 적절한 타이밍에 아주 더블 팀을 잘 들어갔던 것 같아요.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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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수 교체! 선수 교체! 자, 엔터한 들어갑니다.
매드독스.
양희상 선수 혼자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한계가 있어요. 또 빼주는 것도 약간 불안했고. 자, 이제 엔터한 들어갑니다.
아, 이게 두 선수가 같이 못 뛰는군요.
네, 그, 야, 엔, 엔터한 선수가 그, 네, 선출로 불려야 되죠.
선출이라. 선출로 분류가 되죠. 외국인이라서. 루키는 지금 선출이 한 명밖에 못 뛰기 때문에 아, 두 선수가 지금 서로 돌아가면서 나오네요.
장준영! 야!
아, 지금은
멋있게 block했습니다. 최세영! 멋있는 돌, 오라, 야, 멋있는 돌파에 멋있는 block이었어요.
아, 지금은 돌 완전히 그냥
야, 이거 안 들어가고요. 야하! 저거 드리블 왜 칠까요? 양쪽 팀 다 팀원들 여기 스킬 트레이닝, 트레이닝장도 아닌데, 그죠? 공만 잡으면 드리블 칩니다.
지금은 진짜 블락이 멋있었네요.
야, 이거, 야, 이거 뭐 진짜 약간 애매한데요, 갑자기.
아, 걸렸어요. 걸렸어요, 걸렸어요.
네, shot clock 걸렸습니다.
자, 양쪽 다 에이스에 대한 수비가 강해졌거든요.
그렇죠.
이제 하피이글은 엔터완, 엔터완이랑 아마 최세영이 원투펀치가 돼야 될 것 같고요. 팀제인 장준영이랑 저 선수 누구죠? 이십일 번 최진혁 선수 두, 둘이서 원투펀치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십일 번 김 최진혁 선수.
공격을 단순해야 될 것 같아요. 뭐 패스 패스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그렇죠.
그렇죠. 엔트완 들어갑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야죠. 이렇게.
네, 이렇게 해야 돼요. 어차피 팀 플레이가 안 되는 거 그냥 개인 공격하는 게 낫습니다. 어떤 면에서. 이십육 대 이십삼입니다. 이십육 대 이십삼으로 야!
하피이글이.
화수야! 앞선, 하피이글의 앞선 가운데 팀제이 작전 타임입니다. 지금 어쩔 수가 없는 게 양 팀 다 이제 팀 플레이는 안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개인 플레이 가야 돼. 엔트완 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이게 만약에 다른 경기였으면 저렇게 쏘면 제가 야 저래도 되나요 할 텐데 이, 이 경기 아닙니다.
그래도 지금 플레이는 그나마 in and out이 잘 됐어요. 안쪽에 볼이 들어갔다가 나온 볼을 받아서 처리했기 때문에 슛이 성공된 것 같습니다.
예. 하피이글은 지금 누구죠? 양희상 선수와 엔트완 선수 에이스 둘이 그냥 팀 공격 다 하고 있어요.
그렇죠.
득점 다 하고 있습니다.
팀을 지금 멱살을 잡고 오고 있죠.
뭐 사실 저쪽도 팀제이는 장준영이 거의 끌고 갔죠.
그렇죠, 그렇죠.
장준혁과 최진영이 거의 끌고 갔고요. 다만 저기는 두 명이 뛸 수 있고 여기는 이제 혼자 한다는 게
그게 조금 아쉬운 점이죠. 이제 팀제이, 팀제이 공격으로 사 분 삼십구 초 남은 상황에서.
뭐 하피이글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mid-out 동작이에요. 공을 잡으러 나올 때 움직이면서 잡아야 되거든요.
그쵸.
근데 다 서서 잡고 있어. 그러니까 이게 서서 공 달라고 하고 있으니까 거, 거기서 다시 세트야. 다시, 다시 세트, 세트하다 보니까 농구 개판됩니다. 계속 움직이면서 잡아야 돼요. mid-out, mid-out 동작은 공을 잡으러 와줘야 되거든요. 빈자리로 수비와 수비 사이로 와야 되는데 하피이글은 거의 서서 잡아요. 서서 달라고 하고 서서 맞고 하니까 패스도 느리고 그러니까 점점 더 공간 좀 좁혀야 됩니다. 팀제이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요. 팀제이가 근데 움직임 더 낫죠?
그렇죠. 팀제이가 그나마도 스크린이나 이런 네. 작은 움직임들은 훨씬 더 나아요.
아, 이런 거요.
네.
아, 야, 야, 좋은 공격이었는데 아쉬운데요.
아, 지금 페이크 잘 나왔는데 지금 공격
그래도 공격 좋았어요. 최진혁 좋은 공격했습니다.
스크린 잘 받아서 잘 빠진 상황에서 미들 잘 던져줬죠.
이런 쓸데없는 드리블 줄여야 돼. 아, 나이스 패스인데. 야, 또 끊기네요. 너무 한 방에 끝나려고 합니다. 엔트완이란 좋은 슈터가 있는데 인사이드에 세 명인데 거기다 왜, 왜 집어넣었을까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이제 가드라인의 게임 운영 능력이 여기서 드러나는 거거든요.
설마 안 던지겠죠? 이, 이겁니다. 해야죠.
아, 지금 조금, 조금 무너졌었는데요.
자, 갑니다. 뛰어옵니다. 잘 빠졌고요. 이거 더, 던져야죠. 야, 들어가면 끝나는 건다 생각했는데. 야, 네, 장준영 파울입니다.
아직 시간 많거든요.
시간 삼 분 삼십팔 초 남았습니다. 이십육 대 이십삼.
네, 아직 급할 이유가 양팀 다 전혀 없어요.
맞아요. 근데 문제는 뭐 하피이글은 엔트완이 공격해야 될 것 같고요.
야, 이거 좀 뺏겼네요. 장준영 멈췄고요. 안 들어갈 것 같죠? 네, 안 들어갈 줄 알았어. 파울입니다.
지금 하체가 좀 무너졌어요.
네, 아니, 그러니까 엔투안을 의식했죠. 차라리 달고 뛰는 게 나을 수도 있었는데 사이즈 비슷하거든요. 운동 능력만 놓고 치면 엔투안보다는 흑형 엔투안보단 그래도 저기 장준영이 낫지 않았나 봤는데 이제 우리 그런 거 있잖아. 조단 때문에 그 흑형들 보면 탄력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꾸 멈추게 되죠.
네, 엔투안은 뭐 탄력이나 운동 능력보다는 스킬적으로 좋은 선수죠.
네. 아, 스킬 되게 좋아요.
네, 드리블도 되게 좋고 원투 받는 스텝도 굉장히 좋고.
부드럽고. 슛거리도 길고 부드럽습니다. 버리네요. 슛을 아예 버려버립니다. 그리고
아, 짧아요, 짧아요.
야, 장준영 잡아줍니다.
아, 지금도 솔직히 박스아웃은 안 됐거든요.
네.
또,
우리에게 박스아웃은 없다, 양팀.
또 지금 박스아웃은 안
경기 끝나고 반성하셔야 돼, 진짜. 우리 팀에서는 죽었다, 나한테. 그죠?
그렇죠. 아, 지금 아, 살렸어요, 살렸어요.
뭐죠, 이거? 야, 장준영! 저것도 살리네요! 야, 이것도 살립니다.
아, 잘 들어갔어요.
야!
야, 지금 위태 위태 했는데 득점까지 했어요.
야, 또 그걸 살려주네요. 예상 못했어요, 저걸 살릴 줄. 야, 잘, 잘 줬어요. 야, 네, 잘 줬어요.
지금 잘 들어갔어요.
이십팔 대 이십오입니다. 이런 공격 괜찮았어요. 근데 문제는 좀 전에 팀제이가 오른쪽을 완전히 비워놨거든요. 그러니까 스트롱 사이드에 다섯 명이 다 가 있었어. 저런 경우 흔치 않은데.
아무래도 엔투안 쪽을 좀 경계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장준영 들어갑니다. 다시 동점입니다. 야, 이걸 또 동점으로 만드네요. 경기 재밌습니다.
시간, 시간.
저, 저, 동진아, 또 올래? 여기 또 오고 싶어? 여기 또 오고 싶냐고. 죽는다.
한 사 초 갔어, 사 초.
사 초 갔어. 사 초 갔다고 시간. 사 초, 사 초 올려. 제, 저희 운영위원, 네. 어제 술 한잔 했나요? 저, 저 인간을 죽이고 싶네요. 네, 아. 자, 팀제이 대 하피이글, 하피이글 대 팀제이 난전입니다.
그래도 재밌네요. 어쨌든.
아니, 마지막이 좀 재밌어요.
네.
중간에는 진짜 멍 때렸는데 마지막이 재밌습니다.
첫 경기부터 안 좋은 조짐이.
사실 이 경기가 오늘 경기 중에서 다른 경기들은 조 일, 이를 싸, 가, 다루는 경기가 많, 많은데 이 경기는 결선 진출 놓고 싸우고 있는 경기거든요.
음.
근데 생각보다는 약간 좀 루즈합니다.
아, 잘 돌았어요.
아, 최세영 잘 뺐어요. 야, 블락 걸렸고요. 최세영 또 걸렸나요?
아, 또 걸렸어요.
리바운드 양희상 잡아줬고. 아, 양희상이 지금 마무리가 아쉽네요.
아, 지금 아쉬웠어요.
괜찮아요. 어차피 수비, 수비입니다. 이제, 이제는 수비야.
이제는 수비죠.
공격은 두 번째죠.
공격이 한두 개죠.
아, 이 선수가 잘 풀어줍니다. 야, 십일 번 일레븐. 자, 옛날에 그 차범근 저건데 양희상 선수 오펜스 파울입니다. 엘보를 깠나? 감았나?
근데 차봉근은 너무 옛날 분.
아, 아니구나. 양희상이 아니구나. 김남준 선수. 차범근이 옛날에 차붐이야. 차붐. 네가 우습, 우습게 보는 거야?
아니, 우습게 보는 건 아닌데
독일 분데스리가 득, 득, 득점왕이었어요. 야, 잘, 아, 장준영 잡아줍니다. 현재 일 분 이십오 초 남았고요.
지금 하피이글 공격이 너무 급했어요, 지금. 그래서 저렇게 이십사 초를 다 쓰면서 공격을 했어야 되는데
자, 누가 더 이제 큰 경기 경험이 많냐의 싸움입니다, 이제.
완벽한 찬스를 좀 만들었어야 되는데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두 명이 막고 있거든요.
장준영 이제 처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늦었어요, 늦었어요.
아, 이거 최악입니다. 쏘-, 쏘긴 쐈어야 돼, 그죠?
그쵸.
근데 이제 이게 보통 이렇게 붙는데 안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상대 장준영을 따라갈 가드가 없어요, 지금 여기에. 그죠?
그쵸.
최세영, 양희상이 처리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건 양희상이 처리해야 돼. 네, 양희상 맞아요.
아, 넣어줍니다, 넣어줍니다.
야, 선수 교체. 야, 양선아 너 앉아. 양선아 너 앉아. 야, 선수 교체.
지금 공격 시간이 지금 안 갔죠. 원래 팔 초는 보통 공격 시간을 보고 체크를 하거든요, 심판분들이.
오늘 운영위원 아마 이 경기와 더불어 거의 멘탈 나갔어. 자, 자, 저 보여주세요. 야, 야, 비켜봐. 삼십 대 이십팔로 여기 하피이글이 이점 앞섰고요. 타, 여기 팀제이 작전 타임이죠? 팀제이, 팀제이 작전 타임.
이십이 번은 막으라는 게 너의 얘기야. 걔한테 그냥 패스를 주는 꼴이잖아. 더 앞으로 야 빠져 사이드 가드는 더 더 잘라버려. 어. 잠깐만. 동환이 한 번만 다시 하이서. 마지막에 마지막에 이상이가 로우에서 해, 해. 아니 이게 나을 것 같아. 네가 패스 패스 안 줘. 형, 아니 형이 하이서.